이번 사건을 보면은 한숨만 나오지. 1월 27일 날 발생한 거란 말이야. 두 달이 지난 거지 사실상. 그건 이전에 리니지 문양 사건으로 한번 다뤘을 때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거를 디테일하게 이해를 해야 돼. 그래야 어떤 부분이 문제였는지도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자, 리니지 문양 사태라고 일단 이야기되는 이 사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리니지 문양 시스템이 뭔지를 이해해야지. 사진을 보면 이게 이제 문양이야. 일단 문양은 6가지야. 에바, 파그리오, 마프르, 사이야, 그랑카인, 아인하사드. 처음부터 6개가 나온 건 아니야. 제일 처음에는 에바의 문양 하나만 있었어. 사람들이 에바의 문양 다 끝낼 때쯤 되면은 파그리오가 나오고 또 다 끝낼 때쯤 되면 마프르가 나오고 이런 식이었지. 기본적으로는 여기 문양 강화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서 시작을 하는데 한 칸을 갈 확률, 두 칸을 갈 확률, 최대 3칸까지 갈 수 있어. 근데 밑에 퍼센트를 봐봐. 3칸을 갈 확률이 지금 3.5%, 두 칸을 갈 확률이 8%, 한 칸만 갈 확률이 88.5%. 그래서 내가 요 문양 강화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요 밑에 표기된 확률만큼 갈 수가 있어. 가급적이면 3칸 가고 싶잖아 당연히. 그래서 여기 확률 변경 버튼을 누르면은 요 3개의 확률이 변해. 요게 한 칸 한 칸 갈 때마다 스탯이 올라가. 하나, 둘, 이 몇 개야? 어마어마하게 많지? 문양이 종류가 6개잖아. 그럼 다 합치면 얼마나 많겠어? 그러니까 이거 총 합치면 어마어마한 스탯 차이라고. 내가 안 하면 딴 사람이 이걸로 스탯을 추가로 얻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약해지는 효과가 발생해. 그러니까 나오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시스템이야. 전투를 하겠다라는 사람들은. 그런데 아무나 돌릴 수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제한 조건이 있겠지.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여기 있는 요 축복 포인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 문양 강화를 하려면은 이 축복 포인트가 있어야 돼. 지금 요 스탯을 보면은 문양 강화 한 번을 하는데 2736 축복 포인트가 필요하다는 거야. 이 사태를 이해하려면 대부분 다이아에 집중되어 있는데 다이아보다 더 중요하게 이해해야 되는 게 요 축복 포인트야. 아무튼 요 축복 포인트가 있다는 가정하에 요 문양 강화 버튼을 눌러서 축복 포인트를 소모하면서 이렇게 칸을 도전하는 거야. 꽉 찬 걸 가지고 풀 문양이라 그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 스샷처럼 풀 문양이 안 되지. 축복 포인트가 부족하니까.
문양이 진행될수록 드는 양이 더 많아지나요?
그치. 처음에 여기서 굴릴 때랑 뭐 이쯤에서 굴릴 때랑 당연히 이쯤에서 굴릴 때 축복 포인트 요구량이 훨씬 크지. 그럼 그 축복 포인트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돈으로 사겠죠.
그치. 소득 비례형 과금 구조의 핵심이 되는 이제 리니지의 대표 과금 시스템 은총. 그 은총이란 포인트가 차 있어야 경험치를 몇 배, 7배 막 이렇게 5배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어서 레벨업을 빨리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은총을 항상 써야 돼. 내가 700 아인 하사드를 쓸 때마다 1포인트가 생성돼 자동으로. 그래서 뭔가 내가 많이 은총 쓴 것에 대한 사이드 보상으로 좀 들어온다라는 느낌도 있는 거지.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런데 그렇게 모아도 택도 없이 부족해. 그래서 두 번째 획득 방식은 성수라는 아이템이 있어. 성수라는 아이템을 만들어서 먹으면은 한 번에 1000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와. 대신 이것들은 만드는데 다이아로 중간 재화로 사서 이 중간 재화로 갖고 다시 제작을 해야 만들 수 있는 거지. 축복 포인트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이 성수라는 걸 제작해야 돼. 아니면 보통 이제 패키지에 끼워서 파는 경우도 있어, 그 성수를. 마지막 방법은 이제 뭐 아이템을 상급 유매제로 뽀개면 뭔가 가루가 나오는데 가루로 다시 성수를 만들 수는 있어. 성수도 무한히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기간별로 제한이 걸려 있어. 그러니까 내가 한 번에 쫙 얻고 싶다고 해서 순식간에 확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그걸 이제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적당히 좀 좋은 아이템을 사서 그냥 뽀개야 돼.
축복 포인트를 사실상 돈을 쓰면 무한으로 얻을 수 있는 거네요.
그치? 근데 이제 가성비가 떨어지지. 급하게 갈라 그러면은 가성비가 팍팍 떨어지게 돼 있는 시스템이야. 그래서 요 축복 포인트도 사실 엄청나게 소중한 포인트라는 거지. 바로 다이아로 사는 포인트가 아닐 뿐이지 결국 다이아를 전반적으로 써야지만 얻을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공짜로 생기는 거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이론적으로는 내가 축복 포인트를 많이 모으면 한 칸씩 가더라도 언젠간 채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잘 세보면은 30칸이다. 총 칸이 30칸인데 요거 강화 횟수. 강화 횟수는 20번만 할 수 있어. 내가 축복 포인트가 아무리 많아도 이 한 문양의 도전은 20번만 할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스샷 기준으로 88.5% 확률로 한 칸만 가는 거잖아. 그럼 20번 도전해서 20번이 다 한 칸만 가면 10칸을 못 가지. 그러면은 여기는 더 이상 도전 못 하거든. 그러면 10칸만큼 스탯을 못 먹잖아. 축복 포인트가 있어도 더 안 굴려줘. 20번이 꽉 차면. 그래서 초기화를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축복 포인트를 모으는 것도 절대 쉽지 않은 일인데 30칸을 가는 건 또 얘기가 다른 거야. 확률을 뚫어야 돼. 총 20번 안에 절반 이상은 2칸 이상을 가야 30칸을 채울 수 있는 거지. 초기화 할 때마다 1200 다이아, 33,000원. 돌릴 때 들어간 축복 포인트는 다시 리셋해서 돌려줘. 일단 모아놓은 축복 포인트가 기본적으로 사라지진 않지. 30칸을 가기 어려워서 다시 또 도전했다가 초기화하고 할 때마다 33,000원씩 1200 다이아씩 계속 들어가긴 하지만 어쨌든 모아놓은 축복 포인트가 사라지진 않는단 말이야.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지. 축복 포인트가 없어져야 돼. 자물쇠 영역이 있거든. 요 자물쇠는 풀 문양을 달성한 사람들만 이제 열 수 있는 건데 축복 포인트를 소비해서 이 자물쇠를 여는 시도를 해. 실패를 하면 그냥 날라가. 그게 문양별로 3개씩 있어. 1단계, 2단계, 3단계. 1단계를 여는 시도하는 데는 축복 포인트 3,000, 6,000, 12,000. 대충 액수로 환산하면 30만원, 60만원, 120만원.
근데 실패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한번 시도해. 다 연 사람이면 상관이 없는데 못 연 사람들은 축복 포인트를 여기서 계속 때려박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상태에서 네 번째 문양이 딱 출현하면 다시 또 봐야 돼. 여기까지가 일단 문양 시스템에 대한 이해야. 자, 그러면은 이 문양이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겠지. 풀 문양을 달성한 사람은 정말 드물었어. 아주 완전히 핵과금의 영역. 그래서 대충 알려지기로는 문양 하나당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해야 풀 문양을 찍는다. 6개를 풀 문양을 달성하려면은 최소 한 3억 정도는 있어야 된다가 정론이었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언감생심 어딜 거기까지. 하나도 지금 max까지 못 갔는데 다음 문양이 나왔어. 왜냐, 이게 나오는 속도는 풀 문양을 달성하는 핵과금러들한테 계속 쓸 수 있는 속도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좀 일반 유저들은 여기 한 6시쯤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다음 문양이 나와. 근데 여기서 도전하려니까 여기는 한번 도전하는데 너무 포인트가 많이 드니까 새로 나온 건 앞부분은 좀 작잖아. 그러니까 그것도 조금 하고 있고 또 이것 좀 하고 있다 보면 또 다음 문양 또 나와. 이렇게 6개가 쌓여서 대부분의 일반 유저들은 6시가 가면 다행이고 6시 이전에서 애매하게 조금씩 그 정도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지. 시도를 한 몇 번 안 했는데 6시까지 갔으면 난 여기까지. <laughs> 에바이 문양 여기까지. 이제 파그리오 문양 가면 그쪽도 한 여기까지 왔으면 아, 요 정도면 충분하지 뭐 더 할 필요 있나? 요런 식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애초에 핵과금러들은 풀문양, 대부분의 유저들은 각자의 만족스러운 애매한 영역에서 다들 이 시계가 멈춰 있는 거고, 풀문양이 아니니까 자물쇠는 애초에 시도도 못하는 상태. 그래서 이제 스펙이 어마어마하게 벌어지는 거지. 핵과금러들이랑 일반 유저들이랑. 이게 이제 고착화되면은 유의 영역에서 더 이상 과금이 안 일어나잖아. 그럼 NC는 그래서 명목상 이 처진 분들을 좀 땡겨주겠다라는 이름으로 1월 27일 날 문양 저장 기능이라는 걸 업데이트한 거야. 리셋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내가 6시까지 되게 운 좋게 갔단 말이야. 더 가고는 싶어. 더 가고는 싶은데 지금 6시까지는 되게 쉽게 왔는데 운 좋게 갑자기 이후부터 도전하는 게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떠버리면 이건 이미 글렀어. 내가 6시까지 운 좋았던 것도 소용없어. 이 뒤가 너무 낮게 나와가지고 어차피 20번 안에 여기까지 못 가. 초기화해야 할 아이야. 근데 지금 내가 6시까지 엄청 운 좋게 빨리 왔단 말이야. 요 상태는 되게 좋은 상태야. 그런데 너에게 지금 상태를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을 줄게. 나중에 이거 몇 번 해보다가 도저히 이 6시까지도 잘 안 와. 그러면은 다시 여기까지는 복구할 수 있게 기능을 추가해 준 거야. 이 뒤가 무서워서 도전을 못했던 사람들도 이 저장 기능이 생기면은 지금 상태를 저장해 놓고 시도를 계속 해볼 수가 있지. 최악의 경우 다시 6시로 돌려놓으면 돼. 물론 6시까지 돌리는데도 돈이 들어가긴 해. 저장에는 돈이 안 들어가는데 그 위치로 돌리는 복구에는 돈이 들어가거든. 많은 유저들이 그동안 문양을 외면하고 있거나 도전의 영역에서 벗어나 있던 사람들이 그 시스템이 업데이트됨으로 인해서 문양에 도전할 수 있게끔 된 거지. 하나 하는데 보통 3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했잖아. 저장 기능이 업데이트된 순간 10분의 1 정도의 체감 차이. 실제로 되게 빠르게 풀문양을 채운 사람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 기존의 풀문양이었던 사람들이 엄청 화가 난 거지. 그중에서 이제 최고의 위치에 있는, 리니지M 최고의 위치에 있는 사람인 여포왕이라는 스트리머가 분노하면서 문제 제기를 했어. 사실 리니지에 여태까지 먼저 간 사람들이 손해보는 시스템은 항상 있어 왔단 말이야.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수위라는 게 있었거든. 왜냐면은 이 사람들은 자기가 먼저 앞서간 대신 더 강함을 누렸잖아. 나중에 이제 뒤 사람들이 조금 더 쉽게 따라오는 부분들은 리니지의 수시로 있던 시스템이거든. 다만 그 부분도 어느 정도 수위라는 게 있거든. 이후 나한테도 해당이 되는 일이라 나도 앞으로 수혜를 받거나 아니면은 내가 거느리고 있는 동생들이 또 좀 스펙 빨리 올라가면은 그것도 좋으니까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내 동생들이 좀 강해지면은 뭐 그것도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풀문양은 나는 아무런 혜택을 못 받고 수혜도 안 받은 상태에서 갑자기 10분의 1이 돼버리면 내가 먼저서 누린 건 맞지만 이게 너무 정도가 심하다는 거지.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여포왕이라는 그 분이 화를 내긴 했지만 회가금들 입장에서는 다 화가 날 일이야. 문제는 그냥 우연이겠지. 그분이 공개적으로 화를 내고 막피 선언, 모든 유저를 그냥 다 죽여버리겠다. 어차피 NC 내 말 들지도 않을 거고, 다만 나는 지금 이 화가 너무 나기 때문에 NC한테 가장 타격이 가는 대로 활동을 해버리겠다. 그래서 그냥 아무 유저는 다 죽여버려서 게임 못하게 만들어버리겠다. 일반 유저들. 근데 하필이면 공교롭게, 물론 여포왕의 말을 들은 건 아니겠지만 바로 그 다음에 자, 이런 공지가 뜬 거야. 기존 고객과의 형평성을 과하게 해치는 점이 확인되어 많은 용사님들께 불편을 끼쳐드리게 되었습니다 라는 공지가 긴급 공지로 딱 올라오면서 바로 저장 기능이 스탑! 저장 기능을 갑자기 확 막아버린 거지. 27일 날 업데이트가 됐는데 31일 날 저장 기능이 막힌 거야. 여기까지는 사실 이전 영상을 <laughs> 보시면은 간단하게지만 설명이 돼 있는데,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 뒤에 이야기야. 자, 저장 기능을 막았어. 막았으면 기존 사람들 어떻게 해? 이미 한 사람들. NC의 조치는 롤백 시키겠다야. 이 저장 기능이 업데이트 되기 전에 이 사람의 원래 문양 상태로 롤백을 시키겠다. 그래서 다들 롤백을 시켜버렸어.
아, 시원시원하네요.
<laughs>
큰 결정을 아주 시원하게 결단을.
아주 큰 결정이지. 왜냐? 저장 기능 때문에 문양을 도전했을 거 아니야. 그 짧은 기간 동안. 왜냐? 10분의 1로 줄어들었는데 안 해? 내가 그동안 이게 리스크가 큰 작업이라서 엄두도 못 냈던 작업이 10분의 1로 리스크가 줄었어. 그동안 이 윗사람들과 스펙 격차는 어마어마하게 벌어졌는데 훨씬 적은 금액으로 이 스펙 격차를 상당량 압축할 수 있어. 너무너무 좋은 기능이지. 그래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했어. 실제로 문양을 엄청나게 기존 자기 문양보다 높게 달성을 해버렸지. 그런데 아까도 말했듯이 축복 포인트는 단기간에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지극히 제한적이야. 갑자기 막 얻을 수가 없어. 리스크가 커서 축복 포인트 그렇게 그동안 꾸준히 안 모았어. 안 모인 사람들은 당장 이거 풀문양 찍고 싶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쓸 수 있는 축복 포인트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사실 총동원했겠지. 다이아 충전해서 최대한 만들고 그 타이밍에 같이 판 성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패키지.
아이, 또 팔았어, 그거.
당연하지. 이 저장 기능 업데이트와 동시에 성수가 포함된 패키지를 당연히 같이 팔았지. 다 계산돼 있었던 거야. 패키지 안에 구성품에 축복의 성수 대 다 포함돼 있어. 다 사서 당연히 먹고, 아까 캐시 제어로 만들 수 있다 그랬잖아. 캐시 제어를 동원해서 다 만들고서 다 먹고, 이래도 부족해. 난 풀문양이 급해. 어떻게 해야 돼? 아이템 뽀개기까지 해가지고 축복 포인트 최대한 땡겨가지고 풀문양을 만들려는 이 시도들을 급하게 다 땡기느라 다이아가 어마어마하게 소진됐지. 그런데 갑자기 아이고 저희가 실수했네요. 실수도 아니지. 저희가 의도했는데 의도와 다르게 너무 기존 고객과의 형평성을 과하게 해친, 저희는 그냥 해칠 줄 정도로만 알았는데 과하게 해쳐버렸네요. 해칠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니지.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야. 그래서 어이쿠 하면서 돌렸어. 이게 <laughs> 쉽게 내릴 수 있는 결정은 아니거든? 아니 뭐 버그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만든 시스템이란 말이야. 그리고 의도대로 작동이 됐어. 그런데 갑자기 과했대. 여기에 유저들은 아무것도 뭘 한 게 없어. 시스템이 업데이트돼서 업데이트된 시스템을 썼어. 하물며 그거에 쓸 수 있는 패키지도 같이 팔았어. 그래서 다 사서 이용을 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너무 과했네요? 그건 NC 입장이잖아. 그렇게 말한 다음에 어떠한 동의라든가 뭐 이런 것도 없이 긴급으로 스탑 시켜놓고 뒤로 롤백. 롤백이 일으킨 파장은 어마어마해요. 지금 생각하잖아? NC 입장에서는 과거로 돌아가면 롤백 안 시킬 것 같아. 얻은 것보다 실이 훨씬 많아. 롤백만 해도 어마어마한 일인데, 여기서 이제 가장 유저들이 지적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 자, 롤백을 했으면 내가 들어간 다이아 저장 기능 업데이트 때문에 내가 다이아를 결제를 했어. 왜냐? 급하게 축복 포인트를 모아서 빨리 이걸 돌리고 싶었으니까. 내가 그동안 만족하며 쓰고 있었던 문양들을 초기화시키고 모자란 축복 포인트를 사서 풀문양을 도전을 계속했단 말이야. 저장 기능을 이용해서. 그동안은 풀문양을 찍은 사람도 있고 풀문양을 찍고 자물쇠까지 뚫은 사람도 있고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지. 근데 그것들을 그냥 원위치, 순수하게 자기들 과실로. 그러면 돌려줘야지. 당연히 돌려줘야 되는 거야. 이거는 반론의 여지가 없어. 당연히 돌려줘야 되는 거야. 여기에는 유저들의 과실이 1도 없는데. 그래서 NC는 돌려줬어. 근데 다이아로 돌려줬지. 아니 원래 내가 다이아를 들고 있었어. 다이아를 들고 있어서 들고 있던 다이아를 썼어. 그러면 다시 다이아로 돌려주면 기분은 더럽지만 뭐 그럴 수 있지. 그런데 다이아를 뭘 평상시 들고 있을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너무 들어간 데가 없네.
너무 들어가는 데가 많아가지고 다이아는 항상 0에 수렴하게 가깝게 있어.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가 우연히 조금 넉넉한 사람이 있을지언정 이 문양 시스템에 들어가는 부분으로는 당연히 추가적인 결제가 필요하다. 하물며 패키지도 파는데, 근데 왜 복구를 다이아로 했는가?
내 결제 행위 자체가 NC가 그 시스템을 업데이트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잖아. 다른 건 시스템 다 롤백 시켰잖아. 제로화 시켰으면은 얘도 다시 내 주머니로 들어와야지. 또 다이아로는 100% 다 돌려줬느냐? 그 당시에 막 이런저런 얘기 많이 나왔지. 뭐 루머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으나 반만 돌려줬다. 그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문양 시스템을 하면서 다이아가 직접 쓰이는 영역은, 그치.
초기화.
초기화할 때마다 1200 다이아씩 들어가지. 자, 내가 초기화할 때마다 들어간 1200 다이아든 다이아가 그냥 소진된 거잖아. 그래서 그거는 다이아로 돌려줬어. 다만 축복 포인트는 성수를 구매하거나 성수를 제작하거나 그쪽에 관련된 다이아들은 다이아로 돌려주지 않았어. 분명히 이 사람은 이 문양 시스템에 필요한 걸 위해서 초기화에는 다이아를 쓰고 다이아를 가지고 그 축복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만들었단 말이야. 둘 다 내 다이아가 나갔지. 그런데 NC는 초기화 비용은 다이아로 돌려줬고 축복 포인트를 만드는 데 들어간 것들은 그 축복 포인트를 생성할 수 있는 중간 캐시 재화로 돌려줬어. 그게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이라는 중간 재화야. 이거는 뽑기용 재화야. 리니지라는 시스템이 뭔가 뽑기를 하거나 뭔가를 만들 때 다이아로 직접 제작하는 게 아니야. 중간 재화가 있어. 요렇게 쓰인 것들은 다이아로 안 돌려주고 요 중간 재화로 돌려준 거야. 두 개의 차이는,
사용할 수 있는 용도가 훨씬 줄어들죠.
그치. 다이아는 다이아로 복구해준 것도 빡치긴 하지만 다이아는 뭐 다시 거래소를 이용하거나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시 구매하거나 그나마 할 수라도 있지. 얘는 거래 불가템이야. 얘는 귀속템이라고. 그리고 얘로 만들어지는 얘네들도 대부분 다 귀속템이야. 대성공이 뜨지 않는 한. 소비재거나 귀속템이거나 아니면 뽑기 실패하면 날아가거나 하는 중간 재화라고. 반만 해줬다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야. <laughs> 이건 뭐야 얘는. 돈으로 돌려줘야 되는 상황인데 그걸 다이아로 돌려준 것도 빡쳐 죽겠는데 다이아도 일부만 돌려주고 나머지는 이 거래도 안 되는 뽑기 재화로 돌려줬으니 어이없는 거지. 나는 이 포인트에서 또 한 가지 그래서 궁금해서 NC한테 문의를 했어. 자, 롤백을 했으면은 기준점이 있을 거 아니야. 무얼 기준으로 롤백 시점을 잡았는가. 난 그게 되게 중요해. 그 공지를 아무리 찾아봐도 그게 없어. 문의를 해봤지, 기자를 시켜서. 그런데 복구 시점이 저장 기능 그 버튼을 최초로 누른 시점 기준이야. 이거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야. 다른 일이 너무 커가지고 상대적으로 부각되지 못하신 분들. 자, 나는 지금 6시가 만족하게 쓰고 있었어. 그 위쪽은 언감생심 바라지도 않았어. 그분들이 이제 더 위를 노릴 수 있잖아. 그래서 초기화를 했어. 초기화를 해가지고 이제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잘 안 뜨네. 나중에 좀 더 모아서 하자. 최상위 유저분들은 잠깐 초기화해놓고 이만큼 스탯 떨어졌는데 그건 못 버티거든. 그러니까 다시 최소한 원상 복구는 시켜놓고 게임을 다시 하시지만 일반적인 유저들 중에 쟁을 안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안 급하거든. 당장 사냥이 돌아가면은 뭐 크게 리스크는 없어. 좀 시도해봤는데 아, 만족스럽진 않아. 나중에 해야지. 그냥 초기화에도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요 저장 버튼을 한번 안 누른 사람들은 복구 대상이 아니야. 롤백 대상도 아니야.
NC 오피셜인 거죠?
나는 저장 기능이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초기화를 했지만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저장 버튼 사건과 당신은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거야. 가급적이면 좋은 위치에 저장하고 싶잖아. 근데 한 번 초기화할 때마다 1200 다이아 33,000이기 때문에 이거 절대 적은 비용이 아니라고. 소과금러들은 그 과정에서 초기화는 했지만 저장 버튼 안 눌렀을 수도 있어. 이분들은
그분들은 보상 못 받는 거죠, 그러면.
보상 못 받는 것도 끝이 아니지.
아, 초기화했잖아. 근데 원래 잘 쓰고 있던 거.
그래서 초기에 그 말이 나왔어. 잘 된 거는 롤백 시키고 못 된 거는 롤백 안 시켰다. 저장 버튼을 누른 시점 그 사람들만 롤백 대상으로 삼았기 때문에 저장 버튼을 안 눌렀던 사람들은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내비둬버린 거야. 이 일은 저장 기능을 업데이트해서 발생한 일이지 저장 버튼을 눌러서 발생한 일이 아니야. 내가 결제를 한 행위도 초기화를 한 행위도 문양 관련 모든 작업은 저장 기능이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라고. 그런데 왜 이 사람을 피해자를 나누는 기준을 저장 버튼을 눌렀냐 마냐로 결정을 하냔 말이야. 전체적인 사람에 비해서 저장 버튼을 누른 사람에 비해서 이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피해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나? 이 사람들도 피해야. 왜 그 사람들의 피해는 무시해? 자, 이게 한 단계 더 나가면 얘기가 좀 더 커지는데 이건 입증 불가능한 영역이야. 근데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나는 복구 대상자야. 중간에 저장 버튼 눌렀어. 근데 어차피 나는 핵가금로고 포인트 많기 때문에 한 번에 5번 시도를 동시에 할 수 있거든. 그러면 5번 시도를 해서 최대 15칸을 갈 수 있어. 그런데 5번 시도를 했을 때 제일 적게 가면 5칸이지. 그래서 난 이번에 5번 한 번 딱 눌렀을 때 최소 막 12칸, 13칸 가야지만 그때부터 저장을 할 거다 라고 한 사람. 그럼 이 사람은 완족할 때까지 초기화를 얼마나 많이 했을까? 왜냐, 난 어차피 끝까지 갈 거거든. 축복 포인트는 빠른 시간에 빨리 얻을 수가 없어. 하지만 다이아는 내가 결제하면은 무한히 얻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초기화는 넉넉해. 난 다이아는 충분한 사람이니까. 근데 축복 포인트가 좀 아쉬워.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최대한 적은 횟수로 풀문양을 찍기 위해서 돌렸던 사람들은 저장 버튼을 최초 클릭하기까지 시간이 제법 오래 걸렸을 수가 있어. 비용을 제법 많이 날렸을 수도 있어. 저장 버튼을 누르기 전에 쓰인 다이아가 복구 대상에 포함됐나 안 됐나 알 수가 있나? 근데 상식적으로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은 애들은 애초에 지금 롤백 대상도 아닌데 저장 버튼을 눌렀다고 해서 저장 버튼 누르기 전에 있었던 일은 보상을 했을까? 여기서 쓴 게 있고 여기서 쓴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사람들은 저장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보상에 포함시킨다?
아, 그러면 형평성이 안 맞지.
그치. 이걸 이렇게 포함시켰으면 이 사람들 이거 해줬어야 돼. 근데 이걸 안 해줬잖아. 근데 이 사람들이라고 이걸 해줬을까?
보상을 받은 사람들도 그 앞에 거 빼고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그러니까 50%도 안 되는 보상을 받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초기화에 만다이아를 100% 썼으면은 만다이아는 들어와야 되는데 만약 만다이아가 안 들어왔다 라고 하면은 여기 영역이지. 요거는 우리가 오피셜로 답변 받은 거야. 저 버튼 사용 유무를 기준으로 보상 대상을 정했다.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잘못된 행위야. 버튼을 눌렀냐 안 눌렀냐가 뭔 상관이야. 본인이 업데이트 해가지고 그거에 영향받아서 문양 관련 행위들이 다 일어났는데 왜 이런 의혹이 나오느냐? <laughs> 이것도 너무 어이없는 일인데, 내가 어쨌든 뭘 썼어. 그것 때문에 뭔가 잘못돼가지고 롤백 시키고 나한테 뭔가 보상을 준대. 그러면은 그 보상이 뭐가 어떻게 계산돼서 보상이 그만큼이 책정됐는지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없어.
그냥 받아라.
우리가 알아서 계산해본 결과 이거야 하면서 다이아 얼마, 하딘의 성장 물량 얼마 주고 땡. 이게 어떻게 계산되는지를 안 알려줘. 이 보상을 지금 현금으로 안 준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다이아랑 뭘 막 섞어서 줬는데 어떻게 계산돼가지고 이 다이아는 요만큼이 나왔고 성장 물량은 요만큼이 나왔는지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없어.
장사를 되게 희한하게 하네요.
아, 그래서 나도 이것도 계속 물어봤어. 1차도 그렇고 2차도 그렇고 보상 계산식이 어떻게 되냐고 내가 NC한테 계속 물어봤거든.
안 알려줘. 유저분들에게 유리한 형태로 잘 했대. 그 중에서는 의혹인 것도 있고 루머인 것도 있고 뭐 헛소문도 있고 하겠지만 그런 말이 나온 이유는 본인들이 어떻게 이 계산식이 나왔는지 계산식을 공개하지 않으니 내가 지금 제대로 받았는지 안 제대로 받았는지 알게 뭐야. 그러니까 돌려준 방식부터 이게 왜 그렇게 나왔는지도 안 알려주고 그냥 일방적으로 본인들이 알아서 잘 계산했으니까 받아라야. 이걸 누가 오케이 하냐고. 기자가 물어봐도 안 알려주는데 유저가 물어보는데 알려줬겠어? 안 알려주지. 그래서 아무도 몰라. 유저들이 지금 역산해야 돼 지금. 내가 왜 이만큼을 받았는지를 역으로 계산해야 된다니까? 이쯤 되면 거의 막 가자는 거 아닌가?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약관을 살펴봤어. 한두 푼이 아니야 이거. 요번에 매드형 본인 주장으로는 1억 6천 썼대잖아. 이 문양 때문에 1억 6천을 결제를 했대. 1억 6천이야. 1억 6천. 차 제네시스 2대 살 수 있어.
풀옵션으로.
사람들이 그래서 아니 이렇게 막 해도 돼? 너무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약관이라도 좀 살펴봤어. 자, 손해배상의 면책 조항에 대한 그리고 위에 환불에 대한 약관이야. NC, 리니지M 약관이야. 회원이 회사로부터 구매한 유료 서비스가 회사의 귀책 사유로 손실된 경우 회사는 이를 손실 이전의 상태로 원상복구하며 원상복구가 불가능하거나 곤란한 경우 동종의 유사한 가치를 가진 유료 서비스를 다시 제공합니다. 이게 이제 NC 해석과 유저 해석이 달라. 그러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저장 기능을 비슷한 서비스로 지금 제공할 수 없는 게 지금 너네들 입장이면 환불해줘야 된다 인 거거든. 근데 NC는 왜 이 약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환불을 안 해줬냐? NC는 저장 기능 자체는 유료 서비스가 아니라고 보는 거지.
저장을 할 때 돈이 안 들어가니까.
그치? 유저들이 산 다이아를 유료 서비스라고 보는 거야. 본인들의 귀책 사유로 이게 잘못 돌아갔잖아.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를 원상복구시키는 이 서비스를 쓰기 이전의 상태. 축복 포인트를 썼으니까 축복 포인트를 그대로 살 수 있는 다카딘의 성장 물약으로 돌려줬고 초기화에 들어간 다이아는 초기화대로 돌려줬다. 요 중간 두 번째 단계에서 동종의 유사한 가치를 가진 유료 서비스, 즉 다이아와 다카딘의 성장 물약으로 환불을 끝냈다. 약관에 의거해서. 자, 근데 2차 보상이 나왔어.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나서 요 공지가 나오기 그 전주에 매드형 영상이 막 커졌어. 주말을 지나서 갑자기 월요일 아침에 이 추가 보상이 갑자기 진행돼 버렸어. 보상 이후에도 본건과 관련된 다양한 사례를 검토하고 지속적으로 용사님들의 의견을 수렴하며 추가 보상안을 고민했다고요? 추가 보상을 고민해 왔다고? 진짜? 이걸 믿을 사람이 있나? 그동안 아무런 반응이 없었는데? 만나주지도 않고 일대일분이랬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는 보상을 다 드렸습니다. 계속 그러고 있다가 원래 이거 주려고 했어요 라고? 그걸 누가 믿어? 사람들이 나서려고 하고 이게 지금 외부로 좀 옮겨 붙으려고 하고 최근에 마비노기 사건이라든가 메이플 사건으로 유저들의 어떤 관심도가 되게 높아진 상태에서 안 그래도 이거의 거의 최종 보스인 NC는 왜 이런 일이 없지라고 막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던 찰나에 영상을 올려서 이게 갑자기 이제 옮겨 붙고 사람들 어? 아, NC도 그럼 그렇지 하고 관심을 가지려는 찰나에 갑자기 다음날 월요일 급하게 이 보상안이 공지가 됐는데 이거를 그동안에 원래 드리려고 했는데 그거를 유저들이 믿으라고?
아유, 우연이겠죠.
잘 봐야 되는데, 자, 1차 보상에서 100% 지급을 굳이 써놨어. 본인들은 1차 보상으로 이미 너희들이 쓴 거 100% 보상했다. 이거 못 받고 들어가는 거야. 100%는 이미 줬고 우리가 좀 미안해서 이번 거는 그냥 서비스로 더 주는 거야 라는 선언이야. 원래 줘야 될 걸 돌려주는 게 아니야. 그렇게 해서 원래 다이아 플러스 성장 물약으로 줬잖아. 요 성장 물약을 다시 다이아로 환산해서 다이아로 한 번 더 줄게. 이게 보너스야. 다만 이거는 이미 다 썼을 거 아니야. 유저들이 기존에 받아가지고. 이거 쓴 것까지는 우리가 뭐라고 안 할게. 그런데 이 과정에서 오지급 관련된 스샷들이 돌아다니기 시작했어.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나는 이렇게까지 많이 안 썼는데 그 쓴 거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다이아가 들어온 사례들이 발견된 거야. 그래서 막 커뮤니티가 난리 났지. 야, 이거 너무 많이 온 것 같은데? 금방 가져갈 것 같은데? 최대한 빨리 없애. <laughs> 최대한 빨리 세탁해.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어. 마찬가지로 난 또 NC에 문의를 했지. NC가 여기서 확인해준 유일한 건 오지급된 사례가 있었다. 그리고 그 오지급된 사례는 전체 지급 사례의 한 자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10% 미만이다. 두 개 빼고는. 그러면은 또 어떻게 해? 또 역산해야지. 어떻게? 그래서 역산을 해봤지. 요번에는 기존에 기지급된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으로 지급한 분에 대해서 다시 다이아로 줬다는 거잖아. 1차 지급받을 때도 좀 이상한 사례들이 있었어. 자기가 쓴 거보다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이 좀 많이 들어온 케이스 있었어. 1차 때 오지급된 거는 사실 유야무야 넘어갔는데 이번 오지급이 다이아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되게 커 보이는데 1차 때를 기반으로 사실 지급된 다이아기 때문에 1차랑 연관관계가 사실 있다는 거지. 근데 이게 이제 시스템적으로 이게 완벽하게 계산할 수가 없는 게 아까 성수 관련된 판매를 할 때 패키지에 포함된 성수가 있고 그다음에 성장 물약으로 만드는 성수가 있고 이 얘네들의 어떤 출신 성분에 따라서 들어가는 다이아가 천차만별이야. 왜냐면 패키지에는 한정된 수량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들어있잖아. 그 당시에 팔았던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 패키지라는 게 있어. 2000 다이아짜리를 4개까지 판매했거든. 최대 이 사람들은 8000 다이아를 쓸 수 있지. 그 포함된 게 축복의 성수 대짜리가 3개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요게 이제 하나 먹으면은 1000포인트. 그런데 축복의 성수라는 거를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하나 만드는데 48개가 들어가. 패키지를 풀 패키지 산 사람은 성장 물약만 12개. 패키지로 산 게 아니라 깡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12 곱하기 48, 아마 576개일 거야. 만들면 576개지. 자, 역시 똑똑해. 남산한 건 아닙니다. 이 사람은 패키지로 샀는데 만약 NC가 이거를 패키지로 산 걸 못 알아차리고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으로 만들었다고 계산을 하면 576개를 줬겠지. 그런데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을 가장 비싼 낱개들이로 하나 살려면은 개당 100다이아야. 그럼 이거를 가장 비싼 방법으로 샀다라고 하면은 576개를 사는데 필요한 액수가 57,600다이아야.
그래서 5만대 다이아가 보이는 건가?
그치? 8,000 다이아인데 갑자기 복구를 57,600 다이아를 받은 거야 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어. NC가 밝히질 않으니 알 방법이 있나? 다만 요건 이제 57,600 다이아를 보상받은 사람은 우리가 스샷도 확보해 놨어. 그 사람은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 576개를 1차 복구 때 받았고 요번에 복구에 57,600 다이아를 복구 받았어. 자, 그런데 요 패키지에는 성수 대짜리 3개가 포함돼 있었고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 22개도 들어있었어. 이게 또 NC의 꼼꼼함이 대단한 게 있어. 4개를 산 사람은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 88개가 있었겠지? 그러니까 성수 12개랑 다크아딘의 성장 물약 88개가 있었단 말이야. 어차피 지금 성수 때문에 이 패키지 산 거잖아. 그럼 이 사람은 88개를 어디에 쓸까?
성수 만드는
그치, 그 타이밍에 아주 시기적절하게 빛나는 축복의 성수 보급상자를 계정당 한 번 만들 수 있는 게 있었어. 빛나는 축복의 성수 보급상자를 한 개를 만들 수 있어. 딱 88개야. 그 안에 뭐가 들었냐면은 다시 축복의 성수 3개가 들어있었어. 그렇게 해서 3개를 더 얻었겠지. 그러면 패키지만 딱 산 사람들은 총 15개. 자, 계산을 해봅시다. 15개를 깡으로 만들었다고 치면은 720개가 들어가네? 커뮤니티 올라온 걸 중에 보상 최하가 7만 다이아인가? 얼마 안 썼는데 7만 개씩이나 받았다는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패키지 산 건 생각 안 하고 자기가 초기화하는 데는 한 번밖에 안 해. 얼마 안 썼거든. 얼마 안 썼는데 갑자기 나한테 7만 다이아, 5만 다이아 이렇게 들어와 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상하다라고 한 거지. 본인들은 잊고 있었겠지만 성수 먹었단 말이야. 패키지 사서 12개 성수 먹었고 이거 만들어서 15개 성수 먹었어.
88개로 빛나는 성수 안 만든 사람은
57,600 다이아고 만든 사람은 72,000 다이아.
아, 그러네.
거기에 자기 초기화한 것까지 좀 더해져서 보상 액수가 이렇게 계산된 거. 저희 뇌피셜입니다. 다만 NC가 한 자릿수 퍼센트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받은 게 아닐 거야. 작업을 여러 명이 만약 했다라고 하면 패키지로 쓴 것과 직접 제작한 거를 구분해서 이제 다크아딘의 성장 물량으로 잘 환산한 작업자가 있을 것이고, 그걸 계산을 못하고 그냥 깡으로 계산을 해버렸어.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지급이 나갔다라고 하면, 다른 공식을 나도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적절하게 들어맞아서 다를 가능성이 좀 없진 않을까라는 생각은 나는 해. 원래 같았으면은 이야기의 기준이 왜 돈으로 환불 안 해주냐, 왜 다이아로 환불해주냐를 갖고 막 하고 있었어. 근데 이게 터진 다음부터는 어마어마한 다이아가 막 풀리고 누구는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다더라 막 이 얘기가 되다 보니까 현금 환불에 대한 이야기가 전체적인 이야기의 비중에서 상당히 많이 지금 희석된 상태지. 자, 여기서 지금 유저들이 가장 원하는 건 현금 환불이잖아. NC는 다이아와 성장 물약으로 환불을 했어. 이번에 또 추가 보상도 다이아로 줬어. 자, 현금 환불을 원하는 사람들은 막 소송까지 갔어. 소송까지 가서 현금 환불 해라. 아, 결론 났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지났는데 그 다이아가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만약에 현금 환불을 해주되 다이아는 돌려줘 라고 버틸 수가 있지. 유저들이 다이아로 달라고 안 했거든. 근데 다이아로 줬어. 그럼 나중 가서는 알았어, 현금 환불 해줄게. 그럼 다이아 돌려줘 상태가 돼버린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실제로 이거는 비슷한 사례가 현실에도 되게 많이 있어. 뭐 방문 판매 강매라든가 뭔가 이렇게 강매를 당해서, 근데 나는 아 그때 좀 생각 잘못해가지고 산 거고 막 환불을 하려고 하는데 환불 안 해주고 막 버텨. 그럴 때 그쪽 판매 쪽에서 마지막까지 흠집 잡는 거는 그대로 놔두면 그나마 확률이 있는데 자기가 조금 썼어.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소비자 법이 좀 고쳐져가지고 뭐 2달 이내는 무조건 환불을 해줘야 되니 뭐 며칠 이내는 가능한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다이아와 재화로 환불을 할 때 수령 기간을 강제했어. 우편으로 날라왔단 말이야. 안 건들고 있어야 되는데 기간이 정해져 있어. 기한 걸고 안 받으면 날아가게끔 해놨다고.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소송을 해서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이걸 수령을 안 할 수가 있나? 그럼 수령을 하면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거랑 섞여버리는데 그것도 그것대로 문제지. 가지고 있으면 쓰게 된다고. 접지 않는 이상이야.
소송을 할지 말지도 모르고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유저가 지금 어떤 보호를 받을 수 있을 것이며 어떻게 저항할 수 있을 것이며 이걸 어떻게 공론화시킬 수 있고 어떻게 문제 삼을 수 있고, 방법이 열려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유저들은. 이게 현 상황이야.